여러분, 어거스틴이라는 이, 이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시를 여러 시를 믿었던 사람이에요. 이 종교 좋다가 이 종교 좋다가 우리로 말하면 불교 갔다가 유교 갔다가 뭐 힌두교 갔다가 막 돌아다녔던 사람이 어거스틴이에요. 그런데 그가 말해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 만나기 전에는 이 종교 저 종교에도 진정한 평안이 없었다는 겁니다. 내 불안과 염려, 스트레스를 근본적으로 녹여주는 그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남으로 내가 근본적으로 내 영혼과 내 마음이 변하게 됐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평안이 오게 되었다. 그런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한 능력의 통로가 뭐냐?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성경을 그렇게 강조한 거예요. 성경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오늘 시편 기자처럼요, 정말 주님을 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성령의 역사를 더 온전히 깊이, 그래서 지속적으로 평안의 복으로 세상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아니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성경의 힘을 마음껏 누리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경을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죽도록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요, 오늘 이 시편 백십구 편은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는데 팔진법으로 되어 있어요. 팔진법. 십진법, 구진법 이런 건 알죠? 이 팔진법이라는 뭐는 팔로 반복되는 것입니다. 팔로. 일 절부터 팔 절, 구 절부터 어 뭡니까? 십육 절 이렇게 여덟 절씩 끊어가지고 단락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물두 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물두 개의 단락으로 여덟 절씩 반복해서 팔진법시라고 그래요. 그래서 팔진법시 여덟 구절로 정리가 되면서 스물두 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자음이 스물두 개입니다. 스물두 개. 첫 단어가 알렙이고 마지막이 타우인데, 알렙에서 타우까지 자음이 스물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자음이 여덟 구절씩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백오 절부터 백십이 절까지는 열네 번째 자음이에요. 영어로 하면, 히브리어로 하면 눈으로 이렇게 읽는데, 영어로 하면 발음상으로는 N에 속해요. N. N 발음에 속하는 단어입니다. 이 히브리어로. 그래서 이 백오 절부터 백십이 절까지 보게 되면 각 절 첫 단어 있잖아요. 첫 단어가 스펠링이 뭘로 시작하냐면 눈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N으로 시작돼요. 다 단어가. 그래서 금방 알아요. 아, 이건 같은 말씀이구나. 같은 말씀이에요. 금방 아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 이 시편 백십구 편에는요, 성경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홉 개가 나와요. 아홉 개. 이 성경 말씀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홉 개가 있는데, 아홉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단어가 율법 그리고 말씀이에요. 말씀. 주의 말씀, 주의 율법. 이렇게 돼 있는데 대표적인 단어가 두 개예요. 주의 율법, 주의 말씀입니다. 요 주의 율법, 주의 말씀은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단수. 그러니까 그냥 하나라는 걸 강조해요. 하나. 주의 말씀은 하나, 주의 율법 하나. 그래서 성경을 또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만들어질 수도 없겠죠? 성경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성경을, 성경을 말하는 단어가 몇 개라 그랬죠? 아홉 개라 그랬어요. 졸지 마시고. 예? 아, 제가 짧게 끝낼게요. 예? 아홉 개의 단어가, 성경을 가리키는 단어가 백십구 편에 있습니다. 그 단어 중에 두 개의 단어, 율법과 말씀이라는 단어만 단수예요. 하나를 가리키는 단수로 돼 있어요. 단수로고 나머지는 복수입니다. 일곱 개는 복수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뭘 강조하고 있는 거냐면, 한 분이신 하나님을 통해서 딱 하나밖에 없는 성경 말씀은 나머지는 일곱 개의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일곱 개는 복수입니다. 계산할 수 없는 다양한 은혜, 완벽한 은혜를 이 책을 통해서 주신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단 하나입니다. 세 개, 두 권, 세 권 있는 게 아니에요. 일 권 있고 삼 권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한 권입니다. 한 권밖에 없어요. 성경을 몇 권으로 만들면 그건 이단이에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한 분이신 하나님이 한 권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능력은 알파 오메가예요. 영원부터 영원까지예요. 계산이 안 되는 완벽하고 다양하고, 예, 넘쳐나도록 주시는 능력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다른 곳에서 힘을 얻으려고 하면 안 돼요. 다른 데서 힘을 찾으러 가서 안 돼요. 성경에서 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죽도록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는 죽도록 죽어지는 개념이 아니라, 놀라지 마세요. 죽도록 사랑하는 만큼 놀랄 만큼 살아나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성경이 주는 힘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곱, 일곱 개의 복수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건 다양하다, 무궁무진하다, 계산이 안 된다, 완벽하다, 완전하다, 세상의 누구에게도 아주 확실하게 적용되는 합당한 완전한 능력과 힘이 성경이다. 이 사실을 가르쳐 주는데 성경이 주는 힘이 크게 세 가지로 정리가 돼요. 오늘 본문에서는요, 첫째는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성경을 죽도록 사랑해야 되느냐? 성경이 살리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백칠 절을 보게 되면요, 고난 속에 내가 고난이 심한데 이 심한 고난 속에서 성경을 사랑한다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오늘 이 내가 인생은 다 고난의 여정 아닙니까? 고난 덩어리라, 고난 덩어리. 그 고난 속에 있는 내 인생 여정, 그래서 스트레스요, 불안이요, 염려인데, 이런 상황에서도 내가 정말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때도 나는 뭐 사랑한다? 성경을 사랑한다. 왜? 성경만이 내 영혼을, 내 마음을, 좌절한 내 심령을, 그리고 내 관계를, 내 눈을 열어서 살려놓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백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살려주십시오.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백칠 절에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고난 중에도 죽을 지경에도 죽도록 성경만 사랑합니다. 왜냐? 성경이 나를 살림을 믿기 때문이다. 성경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면 살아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됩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 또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을, 아들 안에 이 생명이 있는 것이라 그랬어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서 이것을 쓴 것은 믿는 자들에게 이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 할렐루야. 무슨 말입니까? 성경은 살린다는 말입니다. 내 영혼을 살리고 네 인격을 살려요. 언어를 살려요. 아, 예수 제대로 성경을 사랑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나는 원래 막, 막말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나는 원래 쌍스러운 말을 즐기는 사람이에요. 성경 사랑해 보세요. 그게 즐겨지나? 안 됩니다. 왜 그래요? 성경을 사랑하잖아요. 죽도록 사랑하면 정말 놀랄 만큼 내 영혼이 생명이 살아나듯이 내 언어도 살아나요. 내 관계도 살아나요. 살아나야 될 영역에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 그랬습니까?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내 영혼, 골수, 관절까지 찔러 쪼기까지 한다. 이 말은 뭡니까? 수술해서 제대로 만들어 놓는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여러분, 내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나니 제대로 내 마음과 생각을 치료하는 게 능력의 말씀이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죽도록 사랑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살리는 능력에 살리는 힘이기 때문에 죽도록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이 말씀이 나를 살리는 힘인데 어떻게 죽도록 사랑해요? 죽도록 사랑하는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한마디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예요. 읽는 거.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게 되면 이 그 백칠 절에 이렇게 씁니다. 내가 내가 주의 말씀 떠나지 않겠다 라고 합니다. 주의 말씀 안 떠나겠다. 예? 주의 말씀 잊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시편 기자의 고백이 뭡니까? 난 주의 말씀 잊지 않겠어. 난 떠나지 않겠어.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잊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가 말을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방법은 자기의 말씀을 읽는 길밖에 없어요. 말씀을 읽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묵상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묵상한다는 말. 시편 일 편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묵상입니다. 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일 장 삼 절에, 일 장 사 절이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누구냐? 복 있는 자다. 한마디로 성경이 주는 변화의 힘, 변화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사는 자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묵상이라는 말이 그냥 뭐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기도하고 뭐 잠자리에 그냥 머리 숙이고 있는 게 묵상이 아니고요. 시편에서 말하는 묵상은, 묵상의 의미는 입으로 중얼거리는 것입니다. 입으로 중얼거리는 거예요. 중을 뭘 중얼거립니까? 그냥 중얼거려요? 그게 아니고 자기의 입술로 말씀을 계속 고백하는 것입니다. 읽든지 암송하든지 말씀을 누구한테 전하든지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든지 말씀을 입으로 중얼거릴 때 그 말씀을 사랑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읽게 되죠. 사랑하면 자신의 입에 계속 올려놓게 되죠. 여러분, 진짜 누군가를 사랑해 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의 이름을 당신의 입에서 계속 말을 하게 될 겁니다. 누가 뭐라고, 누가 뭐라고, 누가 뭐라고. 예? 여러분 다 그러시잖아요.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 뭘 얘기하면, 남자분들 보통 얘기하면 그러거든요. 뭐 집사님 이렇게 뭐 하면 어떨까요? 집에 가서 물어볼게요. 집사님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남자들 다, 저도 그래요. 아내한테 물어보고, 사모한테, 사모랑 얘기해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바보 같아서 그렇습니까? 여성들은 내 남편은 나밖에 모른다. 그게 아니고 사랑해서 그래요. 사랑해서. 그 왜 자꾸만 그 입에 오르내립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 주의 말씀을 사랑해 보세요. 죽도록 사랑하면 죽도록 입으로 계속 얘기하는 거죠. 그 방법이 뭡니까? 한마디로 중얼거리는 거예요. 읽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읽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불행한 일은 말씀을 가까이에서 전해야 될 사람들이 말씀을 읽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들도 말씀을 연구해서 전하는데 말씀을 읽는 시간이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한국의 목사님들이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 이외에 허비하는 시간이 많아요. 허비라고는 말할 수 없으나 너무 많은 것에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성도를 살리는 방법 중에 하나는 목사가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읽고 선포하고 나누고, 예, 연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곳에 뭐가 나타납니까? 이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사실 목회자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이 시대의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많은 장로님들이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말씀을 읽지를 않는 거예요. 읽지를 않아요. 웅얼거리질 않아요. 그리고 정책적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성도들에게나 교회 공동체에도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죠. 왜 가정에서, 예? 안수 집사님의, 장로님의, 권사님의 그냥 직분은 받고 오랫동안 예수 믿었다는 표시는 돼 있는데 왜 가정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나? 그 이유는 살리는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모든 이 가정이 병들면 계속 병들게 되고 막 깨지면 더 깨지게 되고, 믿음의 사람이 있는 이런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죽도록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죽도록 사랑한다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죽도록 사랑하라니까 무슨 뭐 죽도록 뭘 해보라니 그게 아니고, 여러분 아주 간단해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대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뭐가 있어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여러분 진짜 읽는 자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입으로부터 중얼거리는 자부터 살리는 능력을 맛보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입으로 중얼거려야 돼요. 또 한 가지는요, 오늘 여기 말씀 보게 되면 성경이 주는 정말 능력이 뭐냐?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살릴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한마디로 자라게 합니다. 자라게 해요. 살려놓을 뿐만 아니라 자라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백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내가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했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이 말씀은 뭘 주는 거냐? 기준을 준다는 거예요. 기준. 그래서 살려놓는, 자라게 한다는 말입니다. 기준을 제공하고 영, 영양을 공급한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어떤 일을 결정해 나갈 때 선택과 결정을 한마디로 이 뭐 이 decision making을 잘해야 되거든요. 의사 결정을 잘해야 이 결정이 열매를 맺는 건데 이때 지혜가 필요하고 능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공급을 어디서 하느냐? 성경이 한다는 거예요. 성경이. 그래서 성경은 자라게 하는 게 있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그래서 성경을 뭐에 비유했냐면 모유, 젖에 비유를 한 거예요. 젖에. 갓난아기가 말이에요. 태어났습니다. 그냥 모유만 시간 맞춰 때 되면 울기만 하면 그냥 모유만 주면 이 아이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나중에 걷는다니까요. 누워있던 아이가 걸어요. 왜 그래요? 네, 자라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말씀은 뭐 하는 능력이 있느냐? 완전하게 자라게 하는 능력이 있다. 완전하게 성장하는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성경을 뭐 하라는 말입니까? 죽도록 사랑하는 두 번째 방법은 성경을 읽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뭐 합니까? 성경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배워야 되는 것이에요. 뭐가 배워둬야죠. 그래서 이런 시편 백십 편 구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청년이 무엇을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십일 절에 주의 말씀을 삼가 뭐입니까? 이 주의 말씀을 삼가 자기에게, 주의 말씀 삼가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거라서, 내 마음에 둔다. 이거 먹는 거거든요. 배우는 것이에요. 배우는 거. 청년이 깨끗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결하게 되는 것, 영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성결하게 자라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성경에서 오는데, 성경을 배우고 묵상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자꾸 그 말씀을 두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자라는 거예요. 인격이 자라는 거죠. 여러분, 조지 물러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영국의 고아의 아버지라고 불러요. 수많은 버려진 아이들을 하나님의 일꾼들로 키운다. 진짜 역사에 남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기 전에는 방랑, 허랑, 방탕 이런 부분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조지 물러가 예수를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자, 만났으니까 여러분 살아나잖아요. 그 복음의 말씀을 들으니까 살아나죠. 사람이 영혼이 살고 생각이 살잖아요. 그런데 그가 고백합니다. 그렇게 예수의 복음을 듣고 믿은 다음에 자기가 영적으로 살아났는데 실제적인 삶의 모습은 보니까 이 년, 삼 년 지난 다음까지도, 이, 삼 년 되기까지도 믿기 전이나 믿은 후에 차이가 없더래요. 차이가. 분명히 내 마음은 예수 믿고, 그리고 내 마음엔 예수님을 영접해서 나도 구원받은 사람이고 확실한데, 실제 내 삶에 뭐 개인적 삶, 가정 삶 보면 변화가 없더래요. 차이가. 어, 왜 그럴까? 그런데 여러분, 고백이 드디어 삼 년 지난 이후부터 차이가 생기기 시작했대요. 예수 믿기 전하고 예수 믿은 다음에. 그러면 예수 믿은 다음에 이, 삼 년까지는 왜 차이가 없었을까? 조지 물러의 고백이에요. 성경을 읽고 배우기 전까지는 변화의 차이가 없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 아시겠습니까? 성경을 배우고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배우고 성경을 내 마음에 두는 과정에 수고를 하기 전까지는요, 자기는 교회는 다니고 믿는다는 건 확실해요. 구원받은 건 확실해요. 그리고 때로는 설교 들으면 좋아요. 마음이 즐거워요. 때로 은혜 받고 가요. 그런데 삶으로 들어가면은 믿기 전이나 믿은 후나 왜 그렇게 삶이 그냥 세상적이냐는 거죠. 근데 믿은 후 삼 년째부터 달라졌다. 왜? 그때부터 내가 성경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조지물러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며 듣는 사람하고 하나님 말씀을 그냥 들려오면 듣는 사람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공부해야 돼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을 보면 여러분 그 기록된 말씀이 뭡니까? 베레아 교회 성도들이 있었거든요. 베레아 교회 성도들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비교했습니다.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보다 이 베레아 교회 성도들이 더 신사적으로 성장했대요. 점점 자랐대요. 왜 그랬을까? 그 이유가 있어요. 더 베레아 교회 성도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보다 더 신사적이고 부드럽고 인격적으로 좀 좋아져. 그 이유가 뭐냐? 그들은 들은 말씀, 그 말씀을 뭐예요? 그러한가 하여 뭐예요? 상고하도. 그 말씀을 상고했다. 이 말은 공부하면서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하나 정리하며 집어넣었다는 거죠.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여 집어넣는 사람에게는 성장이 있는 거죠. 성장이. 그래서 말씀은 배우는 데는요, 뭐가 없냐? 연령이 필요가 없어요. 연령. 나는 나이가 많으니까. 아닙니다. 나는 어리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땅에 태어나서 주님을 영접한 후에 주의 나라 갈 때까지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죽도록 사랑해야 되는데 배우기를 힘쓰고 묵상하기를 힘쓰고 듣기를 힘쓰고, 할렐루야, 그렇게 지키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백오 절에 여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등불이라는 것은, 내 길의 등불이라는 것은요, 이 네르라고 하고 빛은 오르라고 합니다. 네르와 오르 사이에 다바르 말씀이 있습니다. 이 원문을 보게 되면 말씀이 중심에 있는데 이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뭘로 역사하냐면 등불로 역사하고 빛으로 역사해요. 그래서 살리기도 하고 자라게도 합니다. 그런데 진짜 마지막은 뭐냐면 도달해야 될 지점까지 완벽하게 인도하는 힘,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어느 순간에 중단하고 사랑하지 않고 읽지 않고 말씀을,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배우기를 포기해버리잖아요. 그렇게 갈 길로 잘 가던 사람이 돌이켜서 딴 데로 가요. 그렇게 집사님으로 봉사하던 사람이 내가 언제 벌써 나 옛날에 집사였어, 나 지금은 안 해, 딴 데로 갑니다. 아, 심지어는 목사했던 사람도, 예, 그렇게 잘 섬기다가 은퇴한 다음에는 세상처럼 사는, 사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성경을 죽도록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을 죽도록 사랑해요. 왜냐? 성경은 뭐하기 때문에? 성경은 자라게 할 뿐만 아니라 성경은 완벽한 골 지점까지 인도해 줍니다. 쫙 인도해. 등불이 돼서 인도해. 등불이 돼서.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가 죽도록 성경을 이, 이 완벽하게 인도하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성도가 되려면 죽도록 사랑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백십일 절을 보게 되면 백십일 절에 주의 말씀을 나의 기업으로 삼았다라고 했어요. 나의 기업으로 삼았다 라고 했고요. 그리고 백십이 절에서는 내가 그 주의 말씀에 그냥 내 마음을 막 기울였다, 쏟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의 말씀을 나의 기업으로 삼았다는 말은 이 어떤 뜻이냐면요, 이 나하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이 소유한다는 말이고, 첫 번째는 내가 소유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유산으로 삼는 것입니다. 받은 걸로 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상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죽도록 정말 사랑하는 방법, 사랑하는 게 뭐냐? 어떻게 하면 죽도록 사랑함으로 인도함을 받느냐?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재산 목록 일 호로 삼는 것입니다. 재산 목록 일 호. 이건 내, 내 보물 중에 보물이야. 보물로 삼고, 그 다음에 이 보물을 뭘로 삼냐면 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상속 재산으로 여겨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얘기예요. 재산 목록 일 호로 삼으면서 다음, 다음 세대, 내 아들, 딸들에게 내가 줄 것도 많고 뭐 주고 싶은 것도 많지만 진짜 줘야 될 것은 하나님 말씀이다. 예? 말씀을 주는 사람이 죽도록 사랑하는 거예요. 후회 없는 거죠. 후회 없는 거예요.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진짜. 예? 우리 목사님은 다 좋은데 길어서 흠이 있다. 흠이 아닙니다. 때로는 졸개도 놔두잖아요. 자, 그런데요, 보세요. 정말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 번은 전환을 해야 돼요. 지금까지 내가 목사로 이렇게 살아도 되나? 장로님으로 이렇게 살아도 되나? 권사로 이렇게까지 성경을 막 취급해도 되나? 한 번쯤은 생각해야 돼요. 이 서리 집사님은 내가 성경을 이렇게 막 살아, 이렇게 취급해도 되나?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성경을 죽도록 사랑하는 자리로 나가서 때를 따라 살리는 역사, 때를 따라 자라는 역사, 때를 따라 안내받는 완벽한 은총의 역사를 평생 누리시고 간증할 수 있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